이슈가 터지면서 을사년을 분명히 넘기지 못한다. 그 안에 들어가고 죽음의 기운도 느껴진다.
네.
주변에 그냥 남자들이 막 보여. 김건희 씨 그 내란죄 속해 있던 사람들도 또 다 또 구속되는 걸로 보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자, 저희가 오늘은 선생님 개인 채널이나 뭐 타 방송 아니면 저희 뭐 다른 채널 이렇게 해서 많이들 제일 많이 알아본 사람인데요.
네네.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 그 김건희 씨 있잖아요. 네, 진짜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네, <laughs> 저희가 많이 다뤄봤지만 이분이 시시각대로 더 악화되고 막 이런 것만 지금 계속 나와서 더 계속 궁금해지더라고요, 선생님.
네네네. 진짜, 아유. 네네. 예, 맞아요.
네.
일단 김건희 씨는 제가 타방송에 한 2년 전부터 하얀 가루가 보이고 주사가 보이고 분명히 뭔가 이슈가 터지고 악녀 악귀라고 할아버지가 그랬어요.
네네네. 네네.
근데 지금 그게 막 이슈가 터지고 있죠. 뭐 마약 이런 게. 그때 2년 전부터 그게 들렸어요. 보였고.
아,
근데 정확하잖아요. 지금 그게 터져 나오잖아요.
네네.
어? 개인 유튜버도 몇 개월 전에 찍었지만 하얀 가루가 보인다고 했어요. 근데 정말 신기하게 그게 터지고 있어요. 어?
어,
근데 을사년을 못 넘겨요. 감옥을. 을사년 안에 들어갑니다. 철장에 가요. 근데 한두 개가 아니야. 뭐 아직도 터질 게 너무 많아요, 사실. 그래서 뭐 남자 쪽으로도 막 그런 것도 터지고 뭐 마약 관련해서도 터지고 명품백 뭐 캐비넷 뭐 돈 해외 빼돌린 거 뭐 한 거 명태군에 천공에 뭐에 관련된 게 다 터지기 시작해요.
음, 네네.
난리가 났어. 그러면서 정확한 경우는 을사년을 못 넘긴다. 을사년 안에는 감옥행이다. 근데 오래 사는 걸로 보여요.
아,
근데 약간은 왜 윤석열 씨도 그렇고 김건희 씨도 그렇고 항상 찍을 때 보면 이 죽음의 기운, 자살의 기운도 사실 느껴져요.
음,
그것도 뭐 두고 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들리는 거는 이슈가 터지면서 감옥을 을사년을 분명히 넘기지 못한다.
네.
그 안에 들어가고 계속 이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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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없이 터지면서 죽음의 기운도 자살의 기운도 느껴진다.
네.
이렇게 들립니다. 아우, 막 남자도 많았나 봐. 아유, 주변에 그냥 남자들이 막 보여.
아, 진짜요?
그리고 이제 김건희 씨 그 내란죄 속해 있던 사람들도 또 다 또 구속되는 걸로 보입니다.
아, 그 이분이 원래 좀 남자를 좀 좋아하고 막 이런 게,
아유, 안 좋아요. 아우, 그러니까 막 그런 것도 터지네, 이슈가.
아, 진짜.
예.
진짜 뭐 까고 까도 계속 나오나 보네요, 선생님.
예.
아,
아직도 그냥 터질 게 많아요.
그래요?
예.
아직 방송에 안 나왔을 뿐이지.
예, 터질 게 많아 아직도.
아, 그 이분은 감옥에 들어간다 하셨잖아요, 선생님이. 올해 안에.
예, 예.
그러면 얼마 정도 살 것 같아요?
오래 사는 거 5년 이상으로 보여요.
5년 이상.
예.
저희가 여태까지 이제 살면서 그 대통령의 아내분, 그러니까 영부인이 뭐 이렇게 구속되거나 깜빵되거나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때 막 방송 찍을 때마다 정치 관련 하지 말아라 뭐해라 결국엔 깜빵 간다 그랬더니 아유 그 자리에서 내려고 다 맞았어요. 아유.
네네.
예, 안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고야, 어떻게 이렇게 상황까지 되나.
예. 너무 나쁜 짓을 많이 한 거죠, 국민들한테.
음,
오죽했으면 우리 할아버지가 악녀 아끼라고 했을까요?
음, 알겠습니다.
예. 네네.
그럼 원래 그 자리에 올라가면 안 되는 사람이었던 거네요.
안 됐죠.
아, 알겠습니다.
예, 예. 네네.
저희가 오늘은 좀 짧고 굵게 좀 한번 알아본 것 같은데 그만큼 임팩트가 컸다는 얘기죠, 선생님.
네네. 배신도 많이 당하긴 했네요. 그 자리에서, 영부인 자리에서 내려오면서 정치인들한테.
아, 그럼 이분으로 인해서 뭐 다른 사람들도 뭐 더 터질 게 있을 수도 있나요?
터지죠, 터지죠.
아, 그래요?
예.
혼자 죽진 않는.
아유, 아니죠.
아,
빠바바박 터진다 그랬죠. 예.
알겠습니다.
네네.
자, 그러면은 이제 계속 뉴스에 나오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시청자분들도 같이 뭐 뉴스나 이렇게 한번 알아보시면 또 이제 나오니까 한번 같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그렇죠. 네네. 네네. 네네.
자, 오늘 여기서 또 마무리 짓고, 네, 선생님은 마지막 인사로 저희 마무리하겠습니다.
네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웃는 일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정말 요즘에 경기 많이 힘든데 그래도 파이팅 하시고 힘내시고요. 긍정의 힘이 최고의 좋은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항상 좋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